아이고 우리 형님께서 어이구
아이, 조뚱 형님 때문에 백두산 가겠어. 야, 백킬에 백두산 가자. 왜 이래? 저거 왜 그래?
저희 레드 존이에요. 레드 존 피달아요. 아이고 우리
레드 형, 아, 이분은, 아유, 이분은 하루에 꼭 세 번씩 죽는 분인데. 여디 없디.
아이고 일가오 감사합니다. 가자.
아이, 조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삼 킬. 아이 또 그래. 자꾸 날 실어놔.
야, 이분은 아닌데. 검사 가자. 여디 없디.
나이스 가오 감사합니다. 아래 아래 있다. 레드 고말 먹었다.
아니, 레드는 아니야. 그분 그만 죽여.
고말 먹었는데?
저분이 맨날 유튜브에서 테러하는 것 같아. 자꾸 죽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아이고 우리
레드 죽이지 마. 아, 이분도 방금 죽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가오 맛있다. 개꿀띠. 아이고 눈치 좋았다. 우리 개소문 형님, 우리 아이고 가인 형님 가야지.
빡!
어디 없디. 나이스 가오.
그렇지.
우리 적혈 가야지.
이건 가야지. 적혈은 가야지.
나이스 맛있다.
오늘 맛집이다. 아, 이분 저분 아니야. 얘는 죽여야 돼.
아이고 저기야.
아, 야, 아이디부터는 저 사람 중립이잖아. 죽이지 말어 그냥. 웬만하면 중립은 치지 말자고.
장안동 오한마 형님 발등을 내리쳤네. 감사합니다 가오.
아이고,
어이 육만 원까지 보너스 톡을 하고 대
유저들 다 접겠네. 아, 이 맛에 하는 거.
우리 개소문 형님 가야지 이제.
야, 약간.
아이고
야야야, 조심해라. 어, 저 새끼.
개소문 형님 가야지.
야, 밑에 있는 애 쳐버려. 간장게장 장크 아니다. 야, 이거 가야 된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이건 살아야 돼. 쿠장 눌러.
텔텔텔텔텔텔 텔텔텔텔텔텔 판테라 연속 들어갔다.
쿠장 눌러. 안 돼.
안돼.
아, 아, 왠지 제가 유인하는 것 같았어.
<laughs>
그렇죠. 누가 봐도 빼야 되는데. 아니, 그 사람 그만 죽이라고. 갑스님 가야지. 그렇지.
올티가오 맛있다.
아, 너무 하이 텐션 했더니 머리가 아파.
잭팟 터졌다. 거라티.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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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기 많어. 저기 많어. 조심해야 돼. 야야야야, 저 개미 개미떼처럼 있다. 아니야 아니야. 빼 빼 빼 빼 빼.
들어와.
서 뭐야?
들어와.
아무도 못 들어오디. 안녕하세요. 익룡님, 아이고 좋다.
맛있다가오. 여디 없디.
아니야 아니야, 그분 죽이지 마.
왜요?
중립이야. 아무것도 없어.
이것저것 걸러내면 먹을 게 없어요.
아니 저분들이 자꾸 와서 테러한다고 유튜브에서 막피라고. 꼰대 파이터 가야디. 여디 없디. 저분들 이제 그만 죽여. 가오 없는 분들. 버니 가야디. 혈 없는 분은 안 쳐야 되나?
아이고 우리 형님께서 어이구.
아이 조뚱 형님 때문에 백두산 가겠어. 야 백킬에 백두산 가자. 아 키보스님 짱. 저 사람 그만 쳐이. 개미굴에서도 중립 따지나요?
그쵸, 이상하죠. 중립 따지는 게 형님들.
그 유튜브 시청자들은 따져요. 엄청 댓글에 테러합니다. 단발머리엔 가야디. 아 저 사람 치지 마. 우리 혈 없는 사람은 치지 말자. 안 되겠다. 혈 없는 분들은 봐줘. 아유 조뚱님 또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대장님도 감사합니다. 미니맨 가야디. 그렇지. 오늘 백 킬 해버리자. 세트도 가야디. 그렇지. 아이 저분도 자주 죽는 분인데. 부엉이도 가야디. 요건 있다. 아이디가 있다. 그렇지. 공간총 솔라 가야디. 아 오늘 가오 그냥 쭉쭉 떨어지네. 좋아해. 할부지 목소리 뭐냐. 아이 그분 그만 죽이라고. 레드 죽이지 마. 불쌍해.
이 형님은요?
장만복 가야디.
나이스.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이십오 개.
조또형님 감사합니다.
아, 그만 죽이라고 걔 좀. 레드하고 저 사람도 그만 죽여. 아이 그냥 카리스도 죽이지 말라고. 얘는 죽여야 돼. 싸우자 리더 죽여야 돼.
아, 리퍼가 안 들어갔어.
가비.
빡사랑은 가야지 저 새끼. 파검 때려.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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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숨겨진 게, 아, 이분도 없는 분인데. 착한 누나, 아, 가오 없다는데 그거는 뭐 내가 뭐라고 할 말은 없네. 너가 잘 판단하고 죽이지 말아줘. 검시야, 주목해라. 주목해줄게. 그렇지. 아니, 저는 모릅니다. 파검, 파겜이고 파금치고 모르, 모르니까 배추는 가야 돼. 아, 칼질 좀 해. 막칼질 안 할 거야? 그렇지. 어휴, 파검. 이놈 새끼 보게. 막칼질. 아까비.
마나가 없어, 마나가. 마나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형님들.
아, 나도 비제이래. 아니, 근데 어떡하지? 아니, 자기가 먼저 때려놓고선 비제이라 그러네. 아, 우리 킹보스도 충분히 강한 캐릭입니다. 장말복 가야디. 여디 없디.
여지 없지?
오빠는 못 말려. 가야디. 거라티. 깡통검사. 아이, 매너 모드인데. 아이, 조떡님 삼십육 개 감사합니다.
적입니다, 형님, 빠개를.
서기장, 아유, 어떡해. 아이, 그 사람은 그만 죽이자, 제발. 그만 죽였으면 좋겠어. 보는 내가 미안한데. 지금 얘 눈 돌아갔어요. 이게 노잼이라면 죽은 사람 오와 적혈. 아니, 뻔한 거 아니에요? 이게 재미없으면 뭘 봐? 매너모드 가야지.
내 앞, 리니지에서 형님들, 이만큼 킬을 하는 사람이 없어.
싸우자 야수. 좋아, 한 명 붙는다. 얘 죽이고 가야 돼. 얘 죽이고 가야 돼. 야야, 가야 돼, 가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렇지. 아, 적 위주로 조지려고 하는데
적은 뭉쳐있잖아, 형님들.
저기 저 어항이 있어요. 어항에 한 삼십 명이 모여있어요. 아니, 고추 덤빈다. 야야, 붙는다. 안돼, 안돼, 빼야 돼. 아니, 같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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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고추. 그렇지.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렇지. 개구쟁이, 개구쟁이. 그렇지. 아니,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눌러.
자, 레몬이, 레몬이. 그렇지. 뒤로 빼면서 서, 서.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떼떼떼떼떼.
안 돼!
티나다, 티나다. 오케이, 잡았어.
그렇지. 아이, 조똥님 사십 개, 사십일 개, 사십이 개, 사십삼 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십사 개 또 감사합니다. 파리 변신 고. 파리 변신 한번 해보죠. 그렇지. 어휴, 족밥처럼 보이는데. 가오 없대, 가오 없대. 이에스씨 눌러줘. 바꿔, 가야디. 아, 이분도 센데. 한, 다음 판테라.
아, 판테라에 간다. 들어가면.
다, 그렇지.
갔다.
갔다, 요거 갔다.
여지 없다.
가야디. 아, 이거 진짜 가는데. 어, 왜 칼질을 안 해? 야, 이거 왜 이래? 안 돼! 독시!
두 명이었네.
아,
뭐 세 명이었어?
세 명이구만.
세 명이었네.
꼴통 봐라. 꼴통, 꼴통 때려. 그렇지. 프로는 냅두고. 킹티비 아니야, 킹티비.
<laughs> 형님, 사셨습니다. 어이구, 호칭이 두 개나 보이는데, 이제.
어이, 호칭이 킹보스, 킹보스TV 호칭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인지도 많이 좋아졌어. 아이고, 우리 팽수 형님, 안녕히 가십시오.
아, 이분도 아이디에 비해서 약하네. 아깝네. 특화성 연합. 데, 데스고, 네스고, 가야디. 여디 없디.
또 떨었다, 우리 형님. 헬파이어 돌렸어.
아, 킹티비라고만 한 거. 아니, 가오 없대. 가오 없대. 치지 마로. 아이, 조땡님 사십팔 개, 사십구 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고추는 가야디. 어, 버티네. 아유, 어디 없디. 아니야, 킹보스.
<laughs>
팬은 냅둬야지.
아, 펜을 안 찍죠. 엠탐 좀 하고.
아니, 저 없으면은 아마 킹보스도 다 죽였을 거예요, 얘는.
<laughs>
킹보스 티비고 나발이고 다 죽였을 거야, 얘는. 자, 이제 다시 갑니다. 엠탐이 길어지니까 마음이 편해지셨어. 특화써 장천 가야지. 천천히. 여디 없디. 아이, 저놈의 버퍼 진짜. 솔로모 검사. 아이, 어디 없디. 창천이 가야지. 여디 없디. 이 가야지. 여지 없지. 그 이 친구가 원래 다른 데 살았는데 저 때문에 일로 이사 왔어요. 서번트! 아이, 중립 좀 그만 쳐. 아영칠님 어서오세요. 어부장 가야디. 여디 없디.
너 지금 별풍선 받으려고 이렇게 이 악물고 하는 거니? 이 악물었는데? 아, 이 사진 찍어서 보여주고 싶네요. 진짜 이 악물었어요, 얘 지금. 빠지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그렇죠! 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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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 돼! 빼야 돼, 제발! 그렇지! 아유, 살았습니다. 식현양, 이 사람은 처음 봤어. 처음 봤어. 그렇지. 어디 어디 가오.
클릭이 안 됐어.
검사, 바람난 검사. 이분도 셉니다, 여러분. 팬텀 데스 캐릭이에요, 이거. 그러나 가야 돼. 이번에 가야 돼. 그래야 멋있어. 멋있어. 가야지 멋있어. 아유, 까비. 아, 저열이 로에게린 바카스 열입니까? 검사, 우리를 주목하라. 아, 이분도 아까 죽었긴 했는데, 어, 칼, 막칼질하네. 죽여! 그렇지. 아이, 순사님. 이거는 상도에 어긋나지.
<laughs> 안 돼! 내가 먹을 거야!
아이, 순사님, 이거는 상도에 어긋나지.
가야지. 여지 없지?
애미냐? 현세모 애미냐? 가야디! 여디 없디. 어, 에그님도 세신데. 아이, 그 사람은 치지 말어. 없을 것 같아.
최고의 킬수로 오늘 갑시다.
아니야! 그 누가 봐도 애벌 갈리는 거 보니까.
예, 열렸대요.
자, 갑시다.
우리, 우리 들어갑니까?
아, 너 근데 가오 하나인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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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둘러싸여. 그렇지.
애들 많은 거 봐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혈원 모집하는 거예요. 에바당풍! 둘러싸인다. 아야, 이거 근데 너, 어이, 좋아! 안 돼! 안 돼!
한번 줘!
아이, 좋았어.
살았어! 근데 여기서 가오를 줘야 될 것 같은데? 나머지 고급인데? 다섯 시, 나 다섯 시에 있어.
어차피, 어차피 거기서 한번 죽으면은 너 살아나지도 못해. 장체를 왜 때려? 그렇지, 사마엘 때려야지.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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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잘했다. 빼장국. 아이, 뭐, 업어갈라 그래. 에바 누나, 누나, 가야죠, 누나. 그렇지, 어디 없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최고 킬수 채웠습니다, 일단. 일 분 이십사 초.
해골고, 해골고. 아닌데 뭐지? 쟤네 왜 이렇게.
야, 이거 몇 렙 변신이야? 해골.
일반이겠지 해골은. 그렇지.
오케이. 우리 텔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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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썰어.
쟁이야 짜증 빼빼빼빼 위에 썰어 위에. 찍어 적중. 적중이야. 그렇지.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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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검사 죽여야지. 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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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 때려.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 저분 괜찮네.
올티!
저분 죽이지 말어. 이 가이디 아이디가, 아이고 아이디가 레어 아이디인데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레어아이디인데 이름, 이름값 못하네 이 형님.
아, 제가 뭐라고 할까봐 자꾸 칼질을 멈춰요. 인기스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집 가서 검룡.
우리를 주목하라. 가야지. 아, 오늘 킬수 대박 채우는데요. 이거 오늘 팔십 킬도 갈 수 있겠어. 이게 진짜 안 죽여서 이 정도지. 세트는 죽이지, 아, 텐츠. 아니, 저 사람도 죽이지 말어.
아, 형 백 킬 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족밥 죽여가지고 백 킬 채우면 뭐 의미가 있나?
아, 가오가 떨어지니까.
아, 백 킬은 가능한데 족밥들 쳐가지고 백 킬 하고 싶진 않아요. 여부장님 가셔야죠. 까비. 아유, 조똥님 칠십일 개, 칠십이 개 감사합니다. 아, 칠십삼 개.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칠십삼 개.
아, 형님 저 모가지 찢어져요. 칠십사 개. 해적 가야지. 이왕 이렇게 된 거 백 개 채워.
백 개 가자. 오 분 남았다.
칠십육 개, 칠십칠 개. 아유, 목 아파. 아유, 목이야. 아이고, 아유, 목이 찢어질 것 같아. 일 대일로. 아이고, 치지 마로. 누가 봐도. 야!
<laughs> 로드킬. 아무것도 안 했어요. 칼질만 했어.
아니, 그냥 혁명군 가야디. 요걸, 아유, 없네. 아, 백두혈이야. 아니야, 그분은 동맹 아니요? 이거는 저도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근데 얘가 지금 이를 악물었어요. 아유, 히터님 감사합니다. 이를 악물어가지고 얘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삼십사 초.
가오 주는 것만 킬수 인정. 오늘 가오 몇 개 먹었죠? 로맨스님.
엄청 먹었는데.
전사님 갑시다. 아, 조동님 팔십이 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죠. 가오도 없는 거 킬해봤자 좀 그런데, 근데 누가, 누가 가오가 있을지 모르니까 참 그것도 참 안타깝습니다.
구십사 개!
아, 이게 말이 돼? 아유, 구십오 개!
구십오 개!
아이고, 구십육 개!
말도 안 돼!
실화입니까, 이게?
아이, 학구 방송에, 아유, 구십칠 개!
아이고, 구십칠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구십팔 개. 아이고, 구십구 개 형님. 아이고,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조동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그만 가세요, 형님.
형님, 쉬었다 갑니다.
너무 무리하셔. 백여 개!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백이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조동 형님, 너무 많이 가셔.
아이고, 우리 주동님께서 많이 천 개 또.
아이, 천 개! 오!
아이고, 미쳤다 진짜.
아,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형님들 팔십오 킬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형님들. 개미굴.